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대이고 애들도 다 키워놓고 편히 살고 있는 주부입니다. 저희 애들은 말썽 부리는 것도 없이 참 잘도 커서 키우면서 힘든 일도 없었어요. 거기다 조금만 보면 전 결혼생활 내내 힘들 거 하나 없을 팔자였는데 팔자에도 없는 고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갑자기 나타난 동서와 서방님 때문이었죠. 시부모님들은 일찍 돌아가셔서 남편과 서방님은 둘이 살면서 지냈습니다. 그러다 남편과 제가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서방님과는 떨어지게 되었죠. 뒤이어 서방님도 결혼을 했지만 뭐가 급한지 결혼식도 안 올리고 대충 인사만 하고 그 동시에 미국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동서네랑 왕래할 일도 없었고 시부모님도 안 계시니 저희는 명절을 따로 신경 쓰면서 있을 일도 없었고 편하긴 했어요. 남편이 꽤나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이기도 했고 가족들이 둘러 다 같이 있는 걸 좋아라 했어서 저희 가족은 애들 어려서부터 내내 여행을 참 많이도 다녔습니다. 처음에는 여행을 하면 짐 챙기고 할 일이 많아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나가니까 남편이 이것저것 다 해줘서 편하다는 걸 뒤늦게 알았어요. 그 뒤부터는 저도 여행을 즐기게 되었죠. 생각해보면 연애할 때도 남편은 잠깐이라도 저를 만나서 데이트를 했었습니다. 짬이 나든 안 나든 어떻게든 데이트를 하고 서로 얼굴을 자주 봐야 사랑도 솟는다는 주의였죠. 솔직히 귀찮은 날도 많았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 더 자연스럽고 꾸밈없는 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서 친근하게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렇게 삼 년간 연애를 하다 보니 서로에 대해서 눈빛만 마주쳐도 알겠더라고요. 대충 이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또는 현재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건지는 다 알겠었죠. 그런 남편과의 결혼생활 역시도 편하고 좋았기에 아이들을 낳아도 부담 없이 잘 살았어요. 또 저희 친정 부모님이 남편에게 따뜻하게 대해주셨고 친부모라고 생각하며 늘 서슴없이 다가와 주셔서 그런가 저희 남편이 부모님께 정말 잘했습니다. 먼저 안부 인사를 하는 것은 물론이고 저를 쏙 빼놓고 애들과 함께 친정에 가서 놀다 오기도 했어요. 이뿐 아니라 저 없이 친정아빠를 모시고 둘이 낚시도 다니곤 했습니다. 그래서 친정 부모님은 사위보다는 아들이 생긴 것 같다면서 참 좋아하셨죠. 든든한 아들이 하나 생겼다며 늘 행복해하시는 부모님을 볼 때면 남편에게 그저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원래 맞벌이를 했었어요. 그런데 첫째를 낳고 제가 몸이 많이 아파서 회사를 관두고 집에서 애를 보며 살림을 했죠.
그런 생활을 하다가 다시 복직을 하려고 하니까 또 첫째가 눈에 밟혀서 쉽게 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남편과 상의 끝에 아이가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는 그냥 제가 집에 있기로 했어요. 당장 보리가 시원찮거나 급한 건 아니었으니 말이죠. 그렇게 첫째가 다섯 살이 되고 어린이집도 잘 다니고 할 때쯤 슬슬 복직을 준비했는데 이때는 또 둘째가 생겼네요. 둘째는 첫째 때랑 다르게 왜 이렇게 입덧이 심하고 힘든지 너무 힘들어서 일상생활이 불가할 정도였습니다. 오죽하면은 입덧이 너무 심해서 중간에 구토하는 증상 때문에 제가 병원에서 수액까지 맞을 정도였어요. 첫째를 돌봐야 하는데 몸은 따라주질 않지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유난스러운 둘째를 겨우 열 달 동안 무사히 품고 출산을 했어요. 뱃속에서도 유난스럽던 둘째는 태어나서도 등 센서 동작이 요란했습니다. 눕히기만 하면 으앙, 품에서 떨어뜨리면 바로 으앙 하고 울어버리는 바람에 정말 한시도 품에서 내려놓을 수가 없었죠. 첫째는 굉장히 의젓한 편이었는데 둘째가 태어나고 둘째만 품에 끼고 있으니 질투가 난 건지 없던 어리광을 부리고 첫째, 둘째 모두 제게만 붙어있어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남편이 애들을 잘 안 놀아주는 것도 아니었는데 무조건 엄마 엄마 하는 애들 덕분에 제 몸은 쉴 날이 없었어요. 제가 잠시 외출이라도 하면 숨이 꼴딱 넘어갈 듯 울어버려서 결국 다시 집에 돌아와서 애를 업고 나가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 복직은 꿈도 못 꾸고 그냥 전업주부의 삶을 살기로 했죠. 지루하고 힘든 순간들이 많았지만 그래도 이런 삶이 싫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금쪽 같은 내 새끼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내내 볼 수 있으니까 좋았어요. 어려서는 그렇게 울고 엄마 없으면 무슨 큰일이라도 난 것 마냥 난리 나던 애들이 조금씩 크고 어린이집을 가면서 사회성이 생긴 건지 괜찮아졌습니다. 그제서야 저도 숨통이 트였고 둘째까지 초등학교 입학을 시키고 나서야 어느 정도 제 여유 시간이 생겼어요. 결혼하고 거의 십 년을 넘도록 이렇게 살아온 셈이죠. 그러다 보니 제가 원래 무슨 일을 했었는지 기억도 안 나고 제가 누구였지 싶고 그렇더라고요. 왜 엄마들이 엄마로 살다 보면 자기 자신이 뭘 좋아했었는지 까먹는다고 하잖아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제 이름 최연주로 불리는 것보다 애들 엄마로 불리는 게 익숙했고 뭘 먹고 싶냐고 질문을 받는 것보다 뭘 해줄까? 라고 물어보는 게 익숙한 엄마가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회사에서 일을 했었어요. 마케팅 회사에서 일을 했었고 홍보 마케팅이 주 업무였죠. 직업 특성상 트렌드에도 민감해야 했고 유행에는 앞서서 따라가야 했고 야근도 많았습니다. 그런 제 직업을 다시 해보자니 너무 아줌마가 돼버려서 엄두가 나질 않았죠. 저 같아도 젊고 머리가 비상한 신입 직원들과 함께하지 저 같은 경력 단절된 아줌마를 쓰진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점점 뭔가 일을 해야 하긴 할 것 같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또 내가 이렇게 할 줄 아는 게 없나 싶어서 서럽기도 했습니다. 긴 시간 동안 가족들을 위해서 살았는데 정작 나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고민으로 우울해하는 저에게 남편은 요리도 잘하고 음식하는 걸 좋아하니까 가게를 작게 하나 해보라고 권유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창업을 해본 적도 없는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싶어서 고민을 참 많이 했지만 엄마의 마음으로 만들면 뭔들 못할까 싶어서 저는 남편의 도움을 받아서 창업을 하게 되었어요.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았고 테이크아웃을 주로 전문으로 하는 건강 샌드위치 가게였습니다. 저희 애들이랑 남편이 제가 만들어주는 다양한 샌드위치를 정말 좋아해서 제가 자주 만들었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그 샌드위치들을 레시피를 제대로 정해서 한번 팔아보라고 권유를 해줬고 메뉴를 만드는데 남편이 큰 역할을 해줬습니다. 음료로는 제가 늘 우리 가족들에게만 만들어주는 백 퍼센트 과일 주스와 커피 정도로만 뒀어요. 과연 이게 장사가 될까 싶어서 조금 떨렸지만 가게 위치가 나쁘지 않아서 그런지 은근히 나쁘지 않은 매출을 올리게 되었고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제 가게가 생긴 것도 기뻤지만 제가 일을 시작하면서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하니까 뭔가 예전과는 다른 삶을 사는 듯 했어요. 답답하고 말도 없고 매일 똑같은 하루하루를 살던 주부 시절과는 확실히 달랐죠. 남편도 제가 밝아진 것 같다면서 너무 좋아라 해주더라고요. 부자가 될 정도로는 벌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소소하게 적당히 매출이 나왔고 무엇보다 동네 엄마들과 많이 친해지게 되어서 좋았습니다. 애기들 키우면서 유용할 정보들도 많이 들었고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샌드위치 팔면서 애들도 키우고 그러다 보니 벌써 애들이 성인이 되어 있더라고요. 언제 이렇게 큰 건지 시간 참 빠르지 싶었습니다. 조금 속상했던 것은 애들이 취업을 하면서 회사랑 집이 너무 멀어서 어쩔 수 없이 자취를 해야 하는 상황이 왔는데 하필 둘 다 그렇게 나가버리니까 너무 속상했어요. 집이 막 텅 빈 것 같고 비어있는 애들 방을 보면 괜히 속상하고 슬프고 한 달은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웃긴 게 시간이 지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 아무렇지 않아지고 홀가분해지더라고요. 뒤치다꺼리 할 것들이 사라지니 난 이제 진짜 자유구나 싶었습니다. 남편이랑 저랑 둘이서 그렇게 편히 살고 있는데 저희에게 팔자에도 없는 고생길이 열렸죠. 미국에 있던 동서네가 갑자기 한국행을 택한 거예요. 이때가 코로나가 심해질 때긴 하지만 거기서 쭉 터잡고 살았던 건데 갑자기 들어온다고 하니 조금 당황스럽긴 했습니다. 이쪽도 결혼한 지 꽤 오래되긴 했지만 아이는 없는 상태였고 저희랑 왕래가 거의 없어서 처음 보는 사이처럼 어색했어요. 어색하긴 해도 뭐 이제라도 잘 지내야지 싶어서 형님인 제가 먼저 나서서 동서랑 서방님에게 연락도 하고 뭐 필요한 건 없는지도 물어보고 살갑게 다가갔습니다. 그럴 때마다 동서도 너무 살갑게 받아줘서 어색함이 금방 풀리는 듯 했죠. 남편과 서방님은 형제니까 어색함 없이 서로 너무 반가워 죽으려고 했습니다. 동서네가 한국에 들어오고 나서 꽤 자주 만났는데 처음엔 별 생각 없었지만 점점 이상하게 동서에 대해 쎄한 기분과 불쾌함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우선 저는 명품 사는 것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본인이 능력이 되면 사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하는 편인데 동서는 명품이 아니면 가방 하나를 들고 다닐 수 없다고 말할 정도로 명품만을 취급하는 사람이었죠. 그렇다고 여유가 있냐? 그것도 아니었어요. 빚이 산더미에 갚을 게 많아서 힘들다고 늘 말했습니다. 그런데 곁에서 지켜보니 씀씀이가 워낙 해픈 거예요. 그러면서 제게 맨날 본인은 돈이 없고 빚이 많아서 힘들다면서 뭔가를 사달라고 요구를 했죠. 한 번은 만나더라도 늘 이런 식이었습니다. 형님, 저 정말 필요한 게 있는데 사주세요. 어? 그게 뭔데? 아니, 아니. 여기 며칠 전에 신상 신발이 하나 나왔는데 너무 잘 빠진 거예요. 디자인이랑 컬러가 딱 봐도 이건 내 거다 싶어서요. 신발이면 또 명품 아니야? 그걸 내가 어떻게 사줘, 동서한테. <laughs> 에이, 형님, 명품이라고 해서 다 비싼 줄 아나? 아니에요. 이백 정도밖에 안 해요. 동서, 이백만 원이 개 이름도 아니고 그건 돈 아니야? 세상에 빚도 그렇게 많다면서 자꾸 비싼 것만 입고 사고. 그래, 능력에 맞춰서 살아야지. 어떻게 갖고 싶은 걸 사람이 다 가지면서 살겠어, 안 그래? 아, 물론 그렇긴 한데 형님, 그간 솔직히 제 생일 선물도 한 번 안 사주셨고 축하도 안 해주셨고 그거 다 합쳐서 한 번에 해주신다고 생각하고 사주세요. 이백만 원이면 뭐 얼마나 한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는 동서는 그럼 나한테 이백만 원치 해주려고? 그럼 그냥 쌤쌤으로 하지 뭐하러 그래. 그리고 우리 나이에 무슨 생일 선물을 주고받고 그래. 남사스럽게. 그래서 싫다는 거죠? 형님은 어쩜 한 번을 안 사주시네요. 정말 너무 짜요. 동서에게 너무 황당한 제안을 받았고 요구를 들어야 했습니다. 제게 갑자기 밀린 본인 생일 선물을 준다 생각하고 명품 신발을 사달라고 하는데 어이가 없었죠. 전 남편에게 슬쩍 동서의 해픈 씀씀이가 걱정된다고 말을 했어요. 아무래도 이대로 가다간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말이죠. 여보, 아무래도 동서 씀씀이 브레이크 좀 걸어야겠어. 서방님이 빚이 그렇게 많다고 맨날 죽는 소리 하면서 툭하면 명품 사고 명품 아니면 입을 수도 없대 본인은. 거기다 오늘은 나더러 그간 안 사준 생일 선물 밀린 거 한 번에 준다 생각하고 이백만 원짜리 명품 신발을 사달라는데 나 너무 황당했어. 뭐? 그게 사실이야? 그렇게 안 봤는데 어이가 없네. 절대 그런 돈 쓰지 마. 본인이 능력도 없으면서 사치 부리는 거 딱 질색이야. 아무래도 정훈이한테 말을 좀 해보긴 해야겠어.
응, 나도 참고 또 참다 말하는 건데 이게 한두 번이어야지. 만나자고 해서 만나면 본인이 먹고 싶다고 데려가 놓고 무조건 계산은 또 내가 하라는 식이야. 물론 내가 윗사람이고 한두 번은 사줄 수 있지만 말 그대로 한두 번이어야지. 괘씸하고 얄미워서 더 이상은 사주기도 싫어. 그러게, 진짜 그게 뭐하는 짓이래? 내 말이 그 말이야. 당신이 서방님이랑 말 좀 잘해봐. 제 말을 들은 남편은 곧장 서방님께 전화를 했고 동서가 있는지를 확인한 후 없다고 하니 말을 했어요. 그리고 한참 전화를 하고 나온 남편은 꽤 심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뭔가 쎄함을 또 느껴서 대체 무슨 일일까 싶었는데 남편에게 들은 말은 충격이었어요. 내가 정훈이한테 말했는데 그럴 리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뭘 그럴 리가 없냐고 나도 옆에서 들은 게 있다고 했거든. 근데 빚이 하나도 없다네? 음, 우선은 뭐 확인해보고 연락 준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보자. 뭐가 진짜 얼굴인지를 모르겠네. 아, 이거 괜히 찜찜하고 기분이 이상한데? 아니야, 나한테 대출금 갚는 것도 보여줬어. 매달 이만큼 갚는다면서 없을 리가 없지. 이거 서방님한테 속이고 있는 거 아니야? 서방님은 동서에 대해 전혀 모르는 눈치였고 남편에게 듣고 뭔가 이상함을 감지한 서방님이 그제서야 동서에 대해 하나둘 캐보기 시작했나 봐요. 그러다 동서가 빚이 어마무시하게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동서를 데리고 저희 집에 왔습니다. 갑자기 찾아와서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한껏 화가 난 듯 보이는 서방님의 모습에 아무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서방님은 동서를 향해 말했죠. 당장 사과해. 얼른 무례하게 했던 행동들. 형님, 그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해요. 저는 그냥 친해지고 싶고 언니니까 그래도 된다고 생각했는데 반대로 생각해보니까 저였어도 기분이 나빴을 것 같아요. 죄송해요. 어, 갑자기 찾아와서 왜 그래? 죄송해요. 제가 이 사람이 빚이 있고 뭐 이런 사정을 아예 몰랐다가 이번에 알게 되었고 추궁해보니까 큰 실례를 저질렀더라고요. 앞으로는 이렇게 불편하게 하는 일 없도록 주의할게요. 저희가 죄송해요. 그래, 네가 주의를 시켜야지. 괜히 우리 집사람만 힘들어지잖아. 원래 남 얘기하지도 않는 사람인데 오죽하면 나랑 의논을 했을까. 그리고 앞으로 너무 자주 만날 이유는 없을 것 같아. 안 보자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 너무 자주 보잖아. 우리 와이프도 일하는 사람이라 바쁜데 수시로 불러내고 맨날 계산하라는 식이고 이 사람이 무슨 지갑이야? 착하니 망정이지 참나. <laughs> 정말 죄송해요. 불편하게 안 할게요. 죄송합니다. 동서는 그렇게 한껏 고개를 숙이고 죄송하다며 한참을 사과하고 갔습니다. 괜히 또 저렇게까지 죄송하다고 사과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내가 너무 심했나 싶은 생각이 살짝 들었는데 그럴 필요도 없었어요. 그렇게 딱 며칠이 지나고 나니까 동서는 언제 그랬냐는 듯 아무렇지 않아졌고 하루는 제게 연락이 와서 그러더라고요.
형님, 형님네 결혼기념일은 언제세요? 저희는 다음 주거든요. 어? 그건 또 왜? 왜긴요. 서로 챙겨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말인데 다음 주에 저희 기념일이니까 호텔 하나 예약해주세요. 오랜만에 호텔 데이트하고 싶은데 형님이 예약해줬다고 하면서 가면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요. 저도 형님네 나중에 해드릴게요. 어, 아니야. 그냥 동서가 하고 뭐 내가 했다고 말하던가 해. 결혼기념일을 동서지간에 굳이 뭐하러 챙겨줘. 난 원래 기념일 잘 안 챙겨서 이런 거 불편해 동서. 아, 형님, 형님은 도대체 그럼 뭐가 좋으신 거예요? 제가 하자는 건 다 싫다고 하시고 제 친구들 형님들은 보면 선물이다 뭐다 비싼 거 좋은 거 바리바리 주던데 형님은 저 한국 와서 해주신 게 뭐가 있어요? 뭐라고? 말을 그렇게 해 지금? 말씀을 해보세요. 해주신 게 뭐가 있냐고요. 저희가 하루 이틀 있다가 한국 온 것도 아니고 몇 년 만에 왔는데 해주는 것도 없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서 먼저 제안하면 또 싫다고 하고 저도 이런 형님 있는 거 진짜 싫거든요. 고지식하고 융통성도 없고 아우 짜증나. 끊어요. 동서는 저한테 본인 기념일에 묵을 호텔을 예약해달라고 전화를 했고 그걸 거부하자 거의 욕 같은 말을 하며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지 싶어서 순간 멍했어요. 그리고 제가 뭘 잘못했나 싶었습니다. 그 이후 카카오톡이 하나 왔는데 동서에게서 온 거였고 웃겨서 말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앞으로 생일 선물, 결혼기념일 선물 뭐 이런 거 각자 링크 보내고 깔끔하게 보내주는 걸로 해요. 전 그렇게 하는 게 편하거든요. 요즘은 다 그렇게 해요. 형님이 연세가 있으셔서 잘 모르는 것 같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래 보내는 링크는 다음 주 예약하시라고 보내드리는 호텔 링크예요. 전 이걸 보고 진짜 배꼽이 빠질 듯 웃었습니다. 뭐 저런 게 다 있나 싶었죠. 그래서 저도 답변을 보냈어요. 생일 선물, 결혼기념일 선물 이딴 거 필요 없으니까 요구도 하지 말라는 내 말귀를 왜 이렇게 못 알아먹지? 호텔에 가고 싶으면 본인이 직접 예약해서 가면 될 일을 왜 형님이 나한테 막말까지 해가면서 선을 넘는 거야? 적당히 해. 여기서 멈춰 동서 경고야. 저는 동서에게 저렇게 카카오톡을 보냈고 이후 답변은 오지 않았습니다. 안 그래도 열받아서 씩씩거리며 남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남편이 제게 이상한 말을 했어요. 남편 아는 후배들과 점심을 먹었는데 그중 한 명에게 서방님 사진을 보여주다 동서 사진을 보여줬나 봐요. 그런데 얼굴이 싹 굳더니 이 여자 혹시 김선혜냐고 동서 이름을 말하더래요. 그래서 맞다고 왜 그러냐고 하니까 아니라고 끝까지 말을 안 했다고 합니다. 뭔가 딱 봐도 이상해서 제가 그 후배에게 전화를 해서 물어보라고 했죠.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을 듣게 되었습니다. 후배와 한참을 전화하던 끝에 어떤 한 남성의 연락처를 알게 되었고 그 남성과 통화를 직접 하게 되었어요.
그 남성은 남편 후배의 친구였고 동서와 동거를 십 년 넘게 했던 사이라고 합니다. 둘 사이에는 애도 있는데 애가 생기고 귀찮고 힘들다는 핑계로 도망가 버렸다고 해요. 그리고선 저희 서방님을 만나 도주하듯 미국으로 가서 살아버린 거죠. 세월이 오래 지났으니 이제는 괜찮겠지 싶어서 한국으로 돌아왔던 거고 아직은 괘씸함에 동서를 찾고 있던 그 남성은 저희에게 부탁을 하더라고요. 제발 김선애 걔 연락처나 사는 것 좀 알려주세요. 아니 그 남편이라는 사람 연락처라도요. 정말 여우 같은 애고 곁에 둬서 좋을 거 하나 없어요. 저 역시 가만 안 두려고 연락처 묻는 거지 빌고도 빌어도 절대 안 받아줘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게 사실이란 거죠. 그쪽은 그럼 결혼했다는 사실도 이번에 안 거고요. 전혀 몰랐죠. 하루아침에 소리소문도 없이 사라져서 아 정말 작정하고 잠수를 탔구나 생각했지. 웬 남자랑 결혼해서 미국 가서 살다 올 줄을 누가 알았겠어요. 그 뒤로는 아무도 애를 봤다는 사람이 없어서 진짜 독한 년이라고만 생각했죠. 저랑 남편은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충격을 먹었고 우선 서방님에게 먼저 이 사실 알려줬습니다. 서방님은 거의 쓰러지기 직전의 충격 상태였고 간신히 진정시킨 후 서방님네 집에 동거남과 함께 모두 쳐들어갔어요. 모두 함께 들이닥친 걸 보고 동서는 갑자기 안방으로 뛰어들어가서 문을 잠그려 했고 제가 막았죠. 서방님이 차마 동서를 때리지는 못하고 있길래 제가 대신 때리며 말해줬어요. 어디서 너 같은 더러운 게 굴러들어와서는 어쩐지 근본은 못 숨긴다고 싼티가 잘잘 흐르는 걸 내가 왜 진작에 몰랐을까? 명품으로 그걸 휘감는다고 네 본모습이 감춰지는 게 아니란다 아가야. 네 속이 명품이어야 명품을 휘감아도 어울리는 거야, 알겠니? 동거남에게는 거의 머리채까지 잡혔고 욕을 엄청 먹었습니다. 그걸 말리지 않았고 서방님과 이혼을 시키며 고소까지 했어요. 돈이 땡전 한 푼 없어서 위자료나 합의금을 줄 수 없던 동서는 결국 하루하루 좀 봐달라고 용서를 빌고 있습니다. 저희 모두 정신적으로 충격을 세게 받아서 한동안 주말이면 일부러 서방님까지 불러서 꼭 집에서 함께 밥도 술도 먹었어요. 혼자 두면 안 될 것 같아서요. 그래도 서방님은 금방 훌훌 털고 잘 견뎌줘서 다행이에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